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인도네시아 대표팀 감독으로 부임해 수많은 최초의 역사를 써내려갔던 신태용 감독이 이천이십오년 일월 육일자로 정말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충격적인 경질 통보를 인도네시아 축구협회로부터 받았고, 신태용 감독의 후임으로서는 사실상 감독 커리어 자체가 중단되고 단절되었던 인물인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감독이 선임되면서 엄청난 논란이 일고 있는 상황인데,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감독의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월드컵 예선 탈락의 위기에 빠지는 등 좋지 못한 행보를 보이고 있고, 때마침 신태용 감독이 이 개월 만에 K리그 원 울산 에이치디에 감독직에서 경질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인도네시아 축구팬들이 현재 무직 상태가 된 신태용 감독을 다시 인도네시아로 데려오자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인도네시아 축구협회가 신태용 감독을 경질하기로 결정을 내리면서 인도네시아는 물론 한국에서도 정말 엄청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신태용 감독은 이천이십 년 인도네시아 대표팀 감독으로 부임한 이후 에이에프씨 아시안컵에서는 인도네시아 축구 역사상 단 한 번도 하지 못했던 토너먼트 진출을 최초로 이루어냈고, 에이에프씨 유십삼 아시안컵에서도 인도네시아 축구 역사상 최초로 사 강전에 진출을 하면서 올림픽 본선 진출 문턱까지도 갔었고, 피파 월드컵에서도 이 차 예선을 넘어 삼 차 예선에 진출한 것이 신태용 감독 체제에서 처음 있는 일이었기 때문에 온갖 메이저 대회에서 역사상 최초의 업적들을 달성한 신태용 감독을 경질시키는 결정은 정말 충격적이지 않을 수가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신태용 감독은 이후 대략 육 개월 정도 휴식 기간을 가졌고 인도네시아 대표팀과 계약을 했었던 잔여 연봉을 받으면서 여유롭게 일상생활을 보낼 수가 있었지만, 신태용 감독은 축구에 대한 꿈을 놓지 않았고 결국 육 개월 만에 K리그 원의 울산 에이치디 감독으로서 부임을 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울산 에이치디는 김판곤 감독 체제에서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에서 일 승 육 패, 피파 클럽 월드컵에서는 삼 전 전패, K리그 원에서도 거의 강등권 근처까지 떨어지는 최악의 시즌을 보내면서 이미 팀의 전력 자체가 망가져 있는 상태였고, 결국 신태용 감독은 울산 에이치디의 감독으로 부임을 했지만 반전을 만들어내지 못하면서 이 승 삼 무 사 패의 부진한 성적을 남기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어제자로 울산 에이치디에서는 신태용 감독을 단 열 경기 만에 경질시킨다는 정말 충격적인 발표를 했는데, 아무리 신태용 감독이 부진한 시즌을 보냈다고 해도 최소한 풀시즌을 한 번 정도는 치를 기회를 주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정말 충격적인 결정이 아닐 수가 없었는데요. 그리고 신태용 감독의 경질 소식은 인도네시아 현지에도 빠르게 알려졌습니다. 속보, 울산 에이치디가 신태용 감독과의 계약을 임명 육십오 일 만에 해지할 예정이라는 보도가 나왔다. 이 결정은 연이은 부진한 성적으로 인해 디펜딩 챔피언인 울산이 강등권까지 추락한 상황에서 내려졌다. 신태용 감독의 울산 에이치디 성적 요약, K리그에서 일 승 삼 무 사 패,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엘리트에서 일 승 일 무. 스포츠 조선의 김성환 기자의 보도에 따르면 이번 해임은 선수들과의 내부 갈등 그리고 신태용 감독의 구식 커뮤니케이션 방식 때문인 것으로 전해졌다.
이는 구단 측에 알리지 않고 선수단 개편을 발표한 전력이 있으며 이 결정이 이번 해임의 결정적 계기가 되었다고 한다. 현재 울산 에이치디는 잔여 시즌을 책임질 임시감독을 선임해 K리그 강등을 피하기 위한 대응에 나설 계획이다. 라면서 인도네시아 현지에서도 신태용 감독이 울산 에이치디 감독직에서 경질당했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신태용 감독의 경질 이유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내용이 보도가 되었습니다. 현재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감독 체제에서 월드컵 예선 탈락 위기에 빠진 굉장히 좋지 못한 상황에 놓였는데 많은 인도네시아 축구팬들이 현재 무직 상태가 된 신태용 감독을 다시 인도네시아로 데려오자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토요일이 되기 전에, 즉 이라크전이 시작되기 전에 아직 기회가 있을 때 신태용 감독을 다시 데려오는 걸 시도하자. 울산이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든 똑같아. 감독을 아무리 바꿔도 문제 자체가 감독이 아니라면 달라질 게 없지. 신태용 감독은 인도네시아 대표팀과 운명인 것 같고 인도네시아 대표팀도 신태용 감독과 함께할 때 제일 잘 맞는 것 같아. 이천이십오 년은 신태용 감독에게 정말 힘든 해인 것 같아. 인도네시아 대표팀 감독직에서 경질당했고 최근에는 울산 에이치디에서도 해임됐잖아. 이천십구 년에 처음 인도네시아 대표팀 감독을 맡았을 때도 네 번째 경기에서야 첫 승을 기록했었지. 그때는 인도네시아 축구협회 경영진이 울산처럼 성급하지 않았고 신태용 감독에게 장기적인 기대를 걸고 있었어. 그를 다시 데려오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알아야 돼. 울산에서의 경질은 신태용 감독이 정말로 라커룸 장악을 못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명이야. 같은 언어를 쓰는 울산에서도 실패했잖아. 클라이베르트 감독이 사 라운드 후에 경질되는 건 이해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또 신태용 감독을 데려오는 건 아니지. 이건 분명 울산이 잘못했어. 신태용 감독처럼 뛰어난 감독이 해임될 리가 없잖아. 울산 선수들이 못 따라간 거지. 울산은 분명히 과정을 믿지 않았던 거야. 최소 육 년은 기다려야 했는데 이건 다 울산 잘못이야. 감독이란 건 결국 궁합 문제야. 에르베 르나르 감독도 사우디에서 나갔을 때 만치니 감독이 왔잖아. 만치니가 뭐가 부족해. 그래도 결국 또 르나르로 돌아갔어. 그 팀에는 르나르가 더 잘 맞았던 거지. 신태용 감독은 이미 인도네시아 대표팀과 잘 맞았어. 울산에서는 선수들이랑 안 맞았을 뿐이고 지금은 클라이베르트 감독인데 이 사람은 어딜 가든 별로야. 참고로 울산 선수진도 거의 다 바뀌었어. 신태용 감독은 이미 인도네시아 선수들의 성향을 알고 있었지만 울산에서는 이제 막 팀을 맡은 상태였어. 클라이베르트도 마찬가지야. 그는 아직 인도네시아 축구와 인도네시아 선수들의 특성을 잘 모르는 상태야. 결론적으로 시즌 도중에 감독을 교체하는 건 일종의 도박이야. 에릭 토히르 회장 진짜 답답하다. 잘 나가고 있던 신태용 감독을 왜 갑자기 겁쟁이 같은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감독으로 바꾼 거야. 멍하니 서있기만 하고 하는 일마다 실수투성이잖아. 월드컵 기회가 눈앞에 있었는데 완전히 망쳐버렸어. 에릭 토히르 정말 실망이다. 굳이 신태용 감독이랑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감독을 계속 비교할 필요는 없어. 신태용 감독이 경질되지 않았다고 해서 우리가 월드컵에 진출했을 거란 보장도 없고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감독이라고 해서 확실히 올라간다는 보장도 없잖아. 감독은 마술사가 아니야. 결국 결정은 에릭 토히르 회장과 인도네시아 축구협회가 내린 거고 그 결과가 좋든 나쁘든 이제 그들의 책임이야. 확신하는데 상상도 하기 싫지만 인도네시아가 이라크한테도 지면 신태용 감독의 이름이 다시 제다에서 울려 퍼질 거야. 에릭 토히르 회장이 있는 한 신태용 감독이 다시 인도네시아 대표팀을 맡는 일은 절대 없을 거야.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감독과 그의 코치진은 이번 월드컵 사 차 예선이 끝나는 대로 즉시 해임해야 한다. 그는 이미 국가대표팀을 이끌 능력이 없다는 것이 증명되었다. 더 나은 감독으로 교체하거나 신태용 감독을 다시 불러들여 대표팀을 맡기자. 신태용 감독의 시대였지. 인도네시아 축구의 황금기였다. 베트남, 태국은 상대도 안 됐고 상대가 아르헨티나, 한국, 일본 같은 강팀이었다. 그런데 네덜란드 출신 감독이 오자 그 모든 꿈은 산산이 부서졌다. 현실로 돌아왔고 앞으로 다시 가장 강력한 경쟁자는 태국, 베트남, 말레이시아가 되겠네. 더 나은 감독으로 교체되길 바란다. 신태용 감독은 국가대표팀을 맡는 데에만 잘 맞는 분인 것 같네. 다시 인도네시아 국가대표팀을 맡게 되길 바란다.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감독의 앞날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 하지만 만약 서포터들의 압박이 있거나 갑자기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감독이 사임하게 된다면 최악의 상황에서는 신태용 감독이 다시 돌아올 수 있길 바란다. 사우디아라비아처럼 에르베 르나르 감독도 다시 사우디 대표팀을 맡았고 만치니 감독 같은 명장조차 사우디 감독직을 오래 이어가지 못했지. 내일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감독이 해임되고 신태용 감독이 다시 대표팀을 맡아 이라크를 이기고 오 차 예선에 진출한다면 그건 오직 꿈에서만 가능한 일이겠지. 등등 많은 인도네시아 축구 팬들이 신태용 감독의 울산 에이치디 경질 소식에 빠르게 반응했고 다시 자유계약 상태가 된 신태용 감독을 데려오자는 주장들을 펼쳤습니다. 확실히 인도네시아 팬들이 말했듯이 사우디아라비아 대표팀 또한 르나르 감독을 다시 데려오는 결정을 내리는 등 잘했던 감독을 다시 데려오는 경우는 쉽진 않지만 어쨌든 없는 일도 아닌데 인도네시아 팬들 입장에서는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감독 체제가 현재 안 좋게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바랄 수 있는 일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물론 클라이베르트 감독의 선임은 네덜란드 출신 선수들과의 소통을 위해 결정한 의미가 크긴 하겠지만 감독으로서의 능력은 사실상 신태용 감독보다 낫다고 보기 힘든 수준인데 신태용 감독의 선임은 이미 에릭 토히르 회장의 경질 결정으로 인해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지 않았나 싶은데요. 과연 신태용 감독이 향후 어떤 커리어를 이어가게 될지 앞으로의 축구 인생도 계속해서 응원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바로 찾아뵙겠습니다.